결의의 전사 공주. 불타는 왕국, 검은 연기가 하늘로 솟아오른다. 한때 찬란했던 왕국, 이제 남은 것은 잿더미와 피로 물든 왕좌뿐. 그녀는 두려웠다. 그러나 두려움 속에서도 운명은 그녀를 부르고 있었다. 악의 그림자가 그녀를 뒤쫓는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다. 그녀는 결심했다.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불타는 땅 위에서 그녀는 전사가 되어야만 했다. 카르노스, 어둠의 장군. 그는 리아의 힘을 시험하려 한다. 살아남기 위해 싸워야 한다. 검이 그녀를 선택했다. 이제 그녀가 검을 선택할 차례다. 빛의 검술, 그 원리를 깨닫기 위한 여정이 시작된다. 빛과 하나가 되는 순간 운명의 검이 깨어난다. 이 힘은 무엇인가? 축복인가? 저주인가? 그리운 얼굴들. 하지만 이들은 진짜가 아니다. 그녀는 흔들렸지만 결국 검을 다시 쥐었다. 마지막 전투가 시작된다. 그리고 그녀는 혼자가 아니다. 어둠을 베어낼 빛이 그녀의 손에서 깨어난다.
정의와 어둠이 충돌하는 순간, 마지막 일격. 그녀는 희생했다. 그러나 그녀의 빛은 사라지지 않는다. 검은 침묵 속에서도 이야기한다. 전사는 영원하다. 해가 떠오른다. 그리고 전설이 시작된다.